회전을 이걸 눌러가지고 우측으로 돌려보자. 딱 하면 90도로 딱 꺾여버립니다. 아, 이것도 다시 취소 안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회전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좌우가 반전이 되는 거. 오른쪽이 왼쪽이 되고 왼쪽이 오른쪽이 된다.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우 회전 쫙 하면 오른쪽 왼쪽이 반대로 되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취소를 하고 이거를 회전해 가지고 상하 반전, 위와 아래가 이게 바뀌어 버린다. 그럼 한번 눌러보면 다시 완전히 이게 반대로 되어버렸어요. 90도죠. 그래서 이것이 괜찮으면은 요거를 확인 적용해버리면 이것이 그대로 인터넷에 올라가는 거고. 그러나 상하 반전으로 해서 올리기는 그렇고 하니까 도로 취소를 해버리고 자상하게 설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포토스케이프라고 요즘 많이들 인터넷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은 이걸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편집 방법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RC는 그전에 여기에서 한번 소개해 드린 바 있고, 포토스케이프는 한번 기회 있으면 꼭, 예, 이거를 갖다가 한번 여기에 좀 간단히 이렇게 쓰는 거다 하는 그거를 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거 올리는 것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이거를 한번 할 수 있는, 여기에서 GIF 동영상도 나오고, 그것도 되고,
아이스크림 맛 어때? 방! 아이스크림 맛 어때?
좋다.
아이스크림 맛 좀 얘기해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스크림.
이거는 빠지네.
자, 우리 남산연도 여행 잘 갔다 오고. 오케이.
입에 살살 녹아요.
그래, 자.
맛 좋다.
맛 좋다.
천하일미요.
Say something.
할 말이 없어.
아니, 딴 사람은 다 커피인데 나는 이거 오렌지야. 이거 뭐야?
자, 아, 송재묵 씨가 제일 좋은 거야, 저게. 송재묵 씨가 제일 좋은 아이스케이크야.
맛있어.
그래.
이 맛으로 손 좀 잘 쳐.
자, 이제 케이블카가 내려오려면 5분 돼 있으니까 저 줄 서 슬슬. 온다. 자, 케이블카. 서, 빨리 빨리 서, 서. 빨리 서. 뒤에 서. 빨리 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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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이고. 케이블카 간다. 저 내려온다, 내려온다. 다 똑같은 게 내려온다. 자, 빨리 서서. 서. 자, 케이블카. 자, 빨리 서. 어허, 케이블카 겹쳤다.
여자들이 개하고만 사는 여자들이 얼마나 많지?